신명기 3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이제 요단 동편 두번째 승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은 요단 동편 땅에서 계속 북진하여 아모리 족속 바산 왕 옥과의 전투에서 승리합니다. 주님은 이미 승리를 주셨지만 백성들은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승리를 얻습니다. 이로써 요단 동편 정복이 마무리됩니다. 바산 왕 옥의 땅은 이후 므낫세 반지파의 기업이 됩니다. 3장 1절부터 11절입니다. 바산 왕 옥을 무찌른 이스라엘. 그 다음에 우리는 방향을 바꾸어서 바산 길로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바산 왕 옥이 우리를 맞아 싸우려고 자기의 군대를 모두 거느리고 에드레이로 나왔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와 그의 땅을 너의 손에 넘겼으니 전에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왕 시혼을 무찌른 것처럼 그를 무찔러라 하셨습니다. 주 우리의 하나님은 바산 왕 옥과 그의 백성을 모두 우리 손에 넘겨주셨으므로 우리는 그들을 한 사람도 남김없이 쳐 죽였습니다. 그때 우리는 그의 성읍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점령하였는데 바산 왕국의 옥이 다스린 아르곱 전 지역의 성읍은 60개나 되었습니다. 이 성읍은 모두 높은 성벽과 성문과 빗장으로 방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성벽이 없는 마을들도 많았습니다. 우리는 헤스본 왕 시혼에게 한 것처럼 그들을 전멸시키고 모든 성읍에서 남자, 여자, 어린아이 할 것 없이 전멸시켰습니다. 그러나 성읍에서 노획한 모든 집짐승과 물건들은 우리의 전리품으로 삼았습니다. 그때 우리는 요단강 동쪽 아르논 개울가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땅을 두 아모리 왕의 손에서 빼앗았습니다. 시돈 사람들은 헤르몬을 시리온이라 하였고 아모리 사람들은 스닐이라고 하였다. 우리가 빼앗은 땅은 고원지대의 모든 성읍과 온 길르앗과 바산의 온 땅, 곧 바산 왕 옥이 다스리는 성읍인 살르가와 에드레이까지입니다. 르바임 족속 가운데서 살아남은 사람은 오직 바산 왕 옥뿐이었다. 새로 만든 그의 침대는 지금도 암몬 사람이 사는 랍바에 있다. 그것은 보통 자로 재어서 길이가 9자요 너비가 넉 자나 된다. 이스라엘은 요단 동쪽 남부에 이어 북부 바산 지역도 정복합니다. 바산 지역은 비옥한 곡창지대로서 목축으로 아주 유명한 지역입니다. 이스라엘이 헤스본을 지나 바산길로 올라갔을 때 바산 왕 옥이 이스라엘과 맞서 싸우려고 군대를 거느리고 에드레이로 나왔습니다. 주님은 그의 군대와 그의 땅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줬으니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나가 싸우라고 하십니다. 마치 이미 승리를 주신 것처럼 말씀하십니다. 이에 백성들은 주님의 말씀대로 싸워 승리하여 한 사람도 남김없이 진멸했습니다.
이들의 성읍은 높은 성벽으로 무장되어 있었지만 모두 전멸시키고 짐승들과 물품들은 전리품으로 삼았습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은 요단강 동쪽 아르논 개울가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땅을 모두 시혼 왕과 바산 왕 옥에게서 빼앗았습니다. 11절에는 바산 왕 옥의 침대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는 거인족인 르바임 족속을 이스라엘 백성이 싸워서 이기고 그들을 죽였다는 사실을 회고하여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을 백성들에게 상기시켜줍니다. 오늘 본문에 대한 나의 묵상입니다. 첫 번째 세대는 아모리 족속과 싸워 전쟁에서 패배했습니다. 그러나 새로운 세대는 그들과 싸워 승리를 얻습니다. 아모리 족속이 약해지거나 환경과 상황이 바뀐 게 아닙니다. 다만 이스라엘이 달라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새로운 세대는 믿음과 순종으로 무장하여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도 언제나 힘들고 어렵습니다. 바뀌어야 될 것은 세상이 아니라 우리들입니다. 올 한 해 믿음과 순종이 충만하길 소망합니다.